삼위일체 하나님이시여, 특별히 말씀을 성별하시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말씀 자체이신, 진리 자체시고 복음 자체이신 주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의 은총을 빕니다. 주의 말씀이 전달될 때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여 주시고 순종하고자 하는 그 은혜의 마음, 축복된 마음으로 말씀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음성을 무시하지 않는, 주의 음성에 순종하고자 하는 예민함과 민감함을 저희들에게 주시옵고 두려움과 떨림을 주셔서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시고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말씀의 능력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생명의 생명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믿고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들은 그 리더의 삶에 대한 시리즈 설교를 듣고 있는데 특별히 삼 주째 리더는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한다. 이 주제로 가지고 모세의 기도, 바울의 기도, 이스라엘 나라를 건국한 모세, 그리고 기독교를 만든 복음의 사도 바울의 기도를 이 주에 거쳐서 들었고, 오늘은 전 세계의 가장 큰 크리스찬 조직, 특별히 티칭 바이블 조직을 이끌고 있는 브루스 윌킨스 목사가 센세이션하게 그렇게 알려주신 야베스의 기도, 그 기도를 좀 소개하고 그 기도를 좀 실천하는 그러한 일들을 위해서 오늘 말씀 본문을 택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역대상이니까요. 역대 이스라엘의 리더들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소위 얘기하면 저 족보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도 또 그 아버지의 아들의 형제들도 쭉 기록하는데 얼마 정도 나오냐면 한 사백 명가량이 열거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야베스라고 하는 이 인물에 대해서만 딱 멈추고 하나님이 잠깐만, 내가 야베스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좀 있다. 그러면서 야베스의 기도를 소개하고, 그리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다 내가 응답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남겨놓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백 대 일이니까 얼마나 위대한 인물인지 몰라요. 여기에는요, 우리 그 야곱의 그 열두 아들을 통해 가지고 믿음의 조상들 이름까지도 다 있는데 따로 뽑아서 야베스라고 하는 인물을 합니다. 여러분, 야베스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은요, 엄마, 엄마가, 엄마가 얼마나 수고로 고통스럽게 낳는지 고통이라고 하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그 페인이고요, 히브리어는 아차부입니다. 아차부. 그런데 이 아차부는 나중에 어디로 가냐면 오춥이라고 하는 나의 고통, 그, 어, 환란 쪽에 같은 의미로 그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아픔을 가지고 고통스럽게 난 아들이다. 어머니가 붙였는데 너는 나의 고통이야 라고 하면서 아들의 이름을 붙였다. 태어날 때부터 이름을 고통으로 안고 태어난 자예요. 그런데 여러분, 인생 역전의 드라마를 쓴 인물이죠. 오늘 여기 이 본문은 개역개정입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우리 교회가 쓰고 있는 그, 어, 성경책은요. 사실은 개역개정 전에 개역성경에서는 그 야베스가 올렸던 기도가 이렇게 됩니다. 주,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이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원문에도 충실했겠지만 아, 여기 International Version이요. 그 New International Version이죠. 엔아이브이 그 성경에 매우 가깝게, 영어 성경에 가깝게 그렇게 거의 직역을 해놔서 이 지금 야베스의 기도의 내용을 조금 더 완화시켰거나 혹은 약화시켰거나 뭐 이 정도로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되어 있느냐 보면 보십시오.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지경이 아니라 지역을 넓히시고, 네 마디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한 절도 채 가기도 전에 주께서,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모든 것을 들어 응답하셨다. 즉 허락하셨다. 이렇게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기도는 너무 쉽고, 그래서 저도 외우고 있고, 그런데 이제 워낙 오래된 그 외움이라 옛날 버전으로 외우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옛날 버전으로 조금, 어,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시간 양해를 구하고요. 그가 드렸던 기도는 네 마디로 돼 있는 한 문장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요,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여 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실 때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의 첫 번째는 뭐냐면 복 주시는 것을 기뻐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아멘입니까? 네. 복을 구하는 것은요, 혹자가 비판하는 기복주의 신앙하고 또 다른 것입니다. 기복주의는 대단히 물질적이고 대단히 샤머니즘, 미심적인, 그러니까 기독교의 기본의 기도나 기독교의 정신이라든지 가치를 배제한 상태에서 복, 물질적인 복, 육적인 복, 이런 것들만 구하는 그러한 신앙을 기복주의라 그래요. 그래서 아파트 값이 올라야 되고 내가 투자한 건 무조건 성공해야 되고 내가 하는 비즈니스는 무조건 잘 돼야 돼요. 그렇게 가다 보면 여러분 부정적인 얘기 하려고 아니고 실제로 다 오를 수가 없고 손해를 볼 수가 있지요. 내 비즈니스가 잘 안 돼서 망할 수도 있죠. 투자가 잘못돼서 내 가진 전 재산을 날릴 수도 있죠. 그랬을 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 어떻게 될 것이냐는 거죠. 하나님에게 심판을 받은 것입니까? 혹은 저주가 임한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죄를 진 것입니까? 나의 잘못입니까? 이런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더 복에 대해서 바르게 알면 너무 좋은 기도를 담대하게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브루스 윌킨스 목사는요, 가장 위대한 인물과 함께 세미나를 하면서 그의 기도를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무슨 기도를 드리나 하고 귀를 기울였다는 거니까 도청을 했다는 거예요. 그의 방문 앞에서. 그를 배우고 싶어가지고 젊었을 때. 그랬더니 자기가 가장 존경하고 영성으로 지금 세계에서 손꼽히는 그분의 기도를 드렸더니 첫 번째 기도가 온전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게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였다는 거예요. 저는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제 이게 저의 아주 첫마디고 단골의 기도입니다. 만약에 일어나서 기도를 못하게 되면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운전대를 잡기 전에 안전 지켜주세요 이게 아니고 거기서 반드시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사랑을 느끼는 하루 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안전과 건강과 평안을 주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짧지만 이러한 기도를 드리는 사람하고 드리지 않는 사람하고는 성령 충만함의 영성 정도가 매우 이제 다르게 됩니다. 오늘 야베스는 하나님의 원래 계획을 알았다는 거예요. 자기 이름의 그 뜻이 고통이고 환난이지만은 그, 그렇게 붙여진 인물이 존재적으로 축복의 존재뿐만 아니라 존귀한 자다, 귀한 사람이다라고 존재적으로 바뀌었는데 그게 뭐 신분이 바뀌어서가 아니라 오직 기도 하나로 자기의 존재를 바꿨다는 거예요. 고통과 환난이라고 하는 낙인 찍힌 그 존재에서 축복받는 존재뿐만 아니라 더 그 복이 그를 존귀케 하는, 귀하게 되는 그 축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엄청난 그 기도에서 첫 마디가 바로 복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복이 여러분, 제가 여러분 질문합니다. 물질이 포함될까요? 안 될까요? 포함됩니다. 건강이 포함될까요? 안 될까요? 포함됩니다. 관계적인 행복이 또 내 내면의 행복이 포함될까요? 안 될까요? 됩니다. 이거에다가 플러스 신앙이 필요한데 그것은 뭐냐 그러면 내가 추구하는 이 모든 개인적인 이 복이 플러스 하나님의 계획하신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지고 인침을 받을 때 나의 모든 추구했던 기도와 복이 거룩하고 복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스러운 복이 된다는 거죠.
아멘.
진짜 하나님에게 기쁨을 드리고 영광을 드리는 그런 복이 된다는 거예요. 그 복은 어떤 복이냐 했더니 나를 위할 뿐만 아니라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위하는 복이 되더라 이 말이죠.
아멘.
복의 근원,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조상의 신앙을 우리가 본받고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구하면 하나님의 복을 저에게 주십시오. 아멘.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의 복을 저에게 주십시오. 하나님의 복을 우리에게 주십시오. 아멘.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돼요. 그걸로도 충분한데 야베스는 완전히 여기서 더 나갔죠. 뭐예요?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지경이 뭐냐면 땅의 경계, 땅의 경계. 지금 가지고 있는 내 죽었을 때 내 뼈가 묻힐 그 한 평도 안 돼. 여기서는 한 평도 안 돼. 미국에서는 한 평도 안 돼요. 진짜 그러더라고. 한 평도 안 되는 그 땅 말이죠. 장례보험 들어가지고 가지고 있는 그 땅의 지경을 넓혀달라고 하는 거 맞아요? 틀려요? 지경을 넓혀주세요 했는데 이게 땅의 경계를 넓히라는 뜻이거든요. 실제적으로 땅을 더 넓혀달라고 거기에 포함돼요? 안 돼요? 포함된다니까. 포함돼요. 포함돼요. 그건 당연한 거야. 지금 우리가 지금 복이라든지 지금 이 기도에 대해서 너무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자, 지경이 넓어지는 거 문자 그대로 포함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그 축복을 원했어요. 이스라엘 나라 땅이 얼마나 작아요.
우리 한반도도 얼마나 작아요. 지경이 넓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당연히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야베스 기도에서 우리가 배울 것이 뭐냐 그러면요, 하나님의 복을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계약, 그 계획을 우리 스스로가 제한하면 안 된다는 거죠. 제한하면. 하나님이 지금 이만큼 준비했어요. 이만큼. 그런데 내가 구하는 것은 이만큼이면 하나님 얼마나 속상하냐고. 성경에 뭐라 그럽니까? 입을 크게 벌리라 그럽니다. 여러분, 여기서 크게 벌리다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막 크게 이렇게 아쿠처럼 이렇게 벌리라는 걸로 이렇게 또 생각하면서 좋아서 입 큰 사람들 좋아가지고 색 웃고 뭐 그러실 수 있어요. 아, 그런데 여기서 입을 크게 벌려라 라고 하는 그 뜻은 하나님의 능력을 너 스스로가 좁히지 말거라. 이제 그런 뜻이기도 하고, 동시에 왜 크게 벌리라 그랬냐면 하나님의 복이니까, 그분의 주권이니까 그분이 행할 수 있도록 너는 그렇게 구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우리 본문에도 나오지만 아뢰다 이렇게 표현했죠. 아뢰다, 아뢰어 이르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요, 영어에서는 cried out이에요. cried, 크게 소리쳐 울부짖어 기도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서 그냥 단순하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울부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고통이 축복이 되도록, 좁은 땅덩어리가 더 커지도록 포함이 되는데, 브루스 윌킨스 목사는 조금 더 크게 해석을 했어요. 저도 그 해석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받아들였어요. 저는 특별히 그가 얘기 안 한 관계적인 지경이 있다, 인간 누구에게는. 큰 인생을 큰 나무로서, 큰 인물로서 살다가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관계의 지경이 넓어지기를 기도한 사람이다. 다른 말로 바꿔볼까요? 조금 전에 소개했던 복에 복을 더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라고 했고, 그 복은 나를 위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하는 선한 영향력이 된다고 했잖아요. 바로 그 지경은 선한 영향력이 넓어지는 인생이 되도록 기도한 겁니다. 어제 우리 예, 이 영아가 장학금을 받아서 거기 참석했잖아요. 그런데 그분이 오십 년째 이 한미 교육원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 그는 삼백오십 권의 책을 써가지고 기네스북의 한인으로서 뿐만 아니라 개인으로서도 기네스북에 올린, 올린 인물이세요. 서울대를 나오셨어요. 어제 서울대란 말은 안 쓰고 서울대를 꼴찌로 들어갔는데 졸업은 최고 이 년간 장학생 받고 수석으로 졸업했다고 아예 얘기를 하잖아요. 그걸 돌려서 막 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근데 그분이 삼십칠 년 동안 뭘 했다고? 장학금을 나눠줬어요. 근데 자기가 모아가지고, 예, 그렇게 해서 올해는 만 칠천 불을 천 불씩 열일곱 명에게, 선생 한 명 포함해가지고 페스타로치 상이라고, 그래서 포함해가지고 어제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축사하라 그래서 나가서 하는 게 바로 그 선한 영향력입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에, 화장실에서 만났어요. 영아 아빠를요. 그랬는데 그 틈에 이제 언제 이렇게 통화하고 소통할 시간이 없으니까 그 틈에 어이, 자기도 할 건가 봐. 예, 송광택 장학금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할 건가 봐. 너무 감명을 받고, 아, 너무 비전과 도전을 받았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저도 뿌듯하고 이제 감사했습니다. 우리 나성소망교회도 차세대를 위해서 장학금도 좀 주고, 그래가지고 또 다른 아이들도 좀 장학금을 주고 하는 그런 좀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좀 기도도 해보고 있어요. 여러분, 지경이 넓어진다는 것은요, 관계의 지경을 포함한다는 것이고, 이 물질적인 물리적인 땅덩어리뿐만 아니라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이 공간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살고 있는 이 아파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영적인 영향력을 확대하는 기도를 올리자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것을 구체적으로 얘기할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냐 그러면 반찬 하나 만들어가지고 여분 만들어서 마켓 볼 때 내 것만 하지 말고 이웃집 아주머니 생각하면서 만들어가지고, 할아버지도 괜찮아, 아줌마라 그래서 죄송해요, 할머니도 괜찮고 만들어가지고 그 반찬통 하나 들고, 나 나성소망교회 누구누구 권사여 문 좀 열어봐. 이 한마디만 끝나는 거예요. 이 한마디. 그런데 나성소망교회 여기 사 층에 다니는 나성소망교회 내가 곽진숙 권사여 문 좀 열어봐, 이 말을 해야 된다니까. 이걸로 끝난다니까. 뭔 가서 전도를 해. 가서 그 얘기만 하고 전해주고 와야지. 옥수수는 어떻습니까? 옥수수는. 옥수수 하나 쫙 삶아가지고 뜨근뜨근할 때 그때 식기 전에 들고 가야지. 떡 한 조각은 어떻습니까? 이것이 지경을 넓혀내는 거예요. 내가 비동 삼백오 호에 살면 그 옆에 삼백육 호, 삼백칠 호 건너편만 할 것 없이 다 나의 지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나의 지경만 될 뿐 아니라 누구의 지경이 되시겠어요? 하나님의 지경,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 지경이 넓어지는 역사를 이루게 될 겁니다. 그 기도를 드리자는 거예요. 세 번째 뭐예요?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그렇게 지경이 넓어질 때, 나의 선한 영향력이 커질 때 가장 우려해야 될 게 뭐예요? 우려해야 될 게. 내 능력으로 하는 겁니까? 아니죠. 주의 능력의 손으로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생활하는 삶이 진짜 복된 삶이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기 야베스는 기도했다는 거죠. 기도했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노력한 만큼의 열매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아멘 하셔야 돼요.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은 플러스 플러스 내 노력한 만큼의 열매를 구하는 건 당연합니다. 그런데 뭐라 그랬어요? 야베스의 기도의 특징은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복을 내가 스스로 축, 축약시켜서는 안 된다. 축소시켜서는 안 된다. 그러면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행할 때 나의 삶이 더욱더 풍성하게 된다는 거죠.
아멘.
도움의 손길을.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당신의 손을 쓰신지 들어봤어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은 능력으로 역사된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명한 부흥사들 뿐만 아니라 그 선진들은 기도합니다. 그 실제로 기적이 막 일어납니다. 그런데 그 기적이 실질적인 물질로, 축복으로, 현실로, 실제로 간증되고 역사되는 그 자리에는 반드시 기도하는 나뿐만 아니라 그 기도에 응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반드시 관계하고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저는요, 제가 기도해서 저의 필요한 것을 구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하나님의 쓰임받는 기도의 응답자의 삶을 추구하고 구합니다.
아멘.
이게 물질이기 때문에 너무 많은 미래에 대한 계획도 없이 너무 많이 제가 소비를 한다, 이렇게 지적을 받고 있죠. 그것도 사실입니다. 어떤 단체 하나의 리더로서의 그 삶이요, 리더가 아니어도 섬기는 삶이요, 만 불씩 나가는 거예요. 만 불씩. 이번에 계산해서 보니까.
물론 일 년 동안이긴 하지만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렇게 해서 추구하는 것이 뭐냐는 거죠. 저의 명예가 아니고 누군가 하나님에게 기도한 그 기도를 응답해주는 그러한 도구로서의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쓰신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도 그런 성도님들이 날마다 날마다 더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는 주의 도움의 손길. 그런데 그 도움의 손길은 돕다 해가지고 능력으로만 표현된 게 아니고 보호하심도 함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주의 손이 나를 감싸면 제가 얼마나 안전하겠냐고. 그렇죠? 그런데 마지막 부분에 역시 야베스는 이것과 연결돼 가지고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이 기도까지 해서 이제 맞춰지게 되는데, 브루스 윌킨스 목사는 이 대목에서 자기는 무슨 영감을 받았냐면 사자굴에, 로마의 사자굴에 기독교인 예수 믿는다고 해가지고 사자의 밥으로 던져졌다는 거예요. 이렇게 도움 경기장. 사자들이 득실득실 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에게 야베스가 기도해서 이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기도는 무엇을 상징하냐면, 갑자기 하나님이 사자가 우글우글 거리는 그곳에서 나에게, 요즘 그 영화 같은 거 아시죠? 이렇게 히어로들 영화 이렇게 보면 갑자기 어떻게 됩니까? 점퍼도 그렇고 그 상황에서 뿅 하고 튀어서 그 우리 밖으로 벗어나는 그런 환상을 보았다는 거예요. 이 기도를 드리면서. 여러분, 관계의 지경이 넓어지고 축복을 받으면 받을수록요, 어떤 고통, 어떤 환난이 오느냐 그러면요, 유혹과 범죄와 잘못된 선택입니다. 물질적으로 풍족하죠? 그러면 어디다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서 방향을 잃고요, 쾌락이라든지 자기 자신의 기쁨이라든지 그리고 자기 이윤을 극대화하는 쪽으로만 물질의 방향을 잡고 그런 잘못된 선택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됐다는 거죠. 그것이 곧 환난의 시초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환난에서 벗어나서 근심 없는 삶, 그 삶을 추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주권하시는 삶에서는 보호하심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주어지는 뭣도 있을까요? 평화도 있다는 거예요.
평강을 구한 거예요. 저는 이렇게 브루스 윌킨스 목사가 뭐 네 부분으로 나누고 야베스 기도의 의미를 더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오늘의 이 기도를 저의 기도로 삼고 우리 교회 개척하기도 전입니다. 브루스 윌킨스 목사의 이 야베스 기도 그 책이 나오고 우리들에게 지금 현재 이 본문이 기도로 화해져서 실생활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의 기도를 자리 잡기까지 그러니까 이십 년도 넘었겠죠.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저는 딱 두 가지 기도로 저는 요약이 된다고 그렇게 봤습니다. 복을 구했는데 복에 복이 더해지는 막 복복이 아니라 뭐라 그랬어요? 영향력의 확대라 그랬잖아요. 선한 영향력이 확대되는 그런 진짜 하늘나라의 복음과 하늘나라를 위한 능력의 삶, 그거 하나가 첫 번째 기도라고 봐요. 두 마디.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뭐라 그랬다고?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연결된다는 거예요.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근데 그게 영적 영향력의 지경, 관계의 지경, 물질 포함해서 그런 것들이 넓어지도록 구한 거, 그거 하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도 저는 하나라고 봤어요. 그것은 뭐냐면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나에게는 평안한 삶을 주시옵소서라고 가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충분하지 못해서 근심이 생기고 불안이 생기고 감사가 없고 평안이 없고 고통이 따르고, 기도를 충분하게 드리고 주의 손길을 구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의 열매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손의 능력을 힘입어서 살면, 우리 무디 얘기 자주 하는데, 예, 몇 번의 기도가 응답됐다고? 만 번의 기도가 응답됐다. 그런 예화 많이 들으셨죠. 아침에요, 그냥 한마디 필요한 것을 구했는데 오늘 하루 해가 떨어지기 전에 전혀 모르는 사람이 딱 기도한 만큼의 그러한 물질로 또 사람으로 그렇게 딱딱딱 채우시는 그 간증을 너무 많이 들었으니까, 여러분, 평안을 구하는 것은 우리에게도 또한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자기에게 느닷없이 짜증이 막 올라오잖아요. 스트레스가 막 쌓여가지고 막 폭발할 것 같잖아요. 그럴 때요, 딱 멈춰야 돼요. 이것은 내가 기도 부족이 아닐까.
이리고 그것의 나쁜 영향력이 피-, 퍼지지 않도록, 내 가족에서부터 또 밖으로까지 퍼지지 않도록 최대한 그렇게 더 필요한 기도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믿게 됐어요. 여러분, 평안을 구하시고 그 평안 속에 축복이 깃들기를. 그러면 안전한 거예요. 사자들이 우글거리는데 나를 빼낼 뿐만 아니라 이것은 어때요? 사자들이, 유혹들이, 죄악들이, 타락들이 나를 에워싸고 있었을 때 이것들이 다 나에게 복종하면 어쩌냐 이 말이에요. 사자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않고 고양이처럼 친근한 팔복이처럼 그렇게 엎드리고 순종하고 복종하면 어쩌냐 이 말이죠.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 야베스 뭐 했다고요? 뭐 했다고? 기도드렸다. 손으로 다 가르쳐주고 해도 아멘을 안 하면은, 네. <laughs> 아멘을 안 하면은 다시 사십 분 설교 시작하도록 그렇게 <laughs> 하겠습니다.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 아멘이죠?
아멘.
기도했다는 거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목적을 달성하는 일에 하나님이 쓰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도로 여러분들의 선한 믿음의 영향력이 자손들에게 유산으로 대대로 물려지는 그 지경이 넓어지는, 세대의 지경도 넓어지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없으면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기도가 필요합니다. 그 네 마디 기도니까요. 이 말씀을 지금 기도하시면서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두 가지로 이렇게 줄이면 나의 영적인 지경을 넓혀주시고 또 나에게 선한 평안한 삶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손으로 도우셔가지고 그래서 주의 능력으로 살고 싶습니다. 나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도 부끄러운 기도가 아니고 최고의 축복의 기도다 여기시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기도 드릴 뿐만 아니라 곧바로 응답받는, 하나님이 다 응답하셨다 그러니까 응답받는 삶, 그렇게 사시는 기도 시간 갖겠습니다.